아, 이거 캐리백 써야 돼 말아야 돼? 나한테는 뭐 바람 머시기 이런 안내를 안 하더라고요. 문제는 지금 안 다쳐.
난 아직도 조리원 가방 속에 있는데.
안 다쳐요.
실장님 서해안 갈 거예요?
네?
서해안 갈 거예요?
이번 주는 저 촬영해야 돼가지고 주말에 갔다 오게 되는데.
일요일 날 갈 거예요.
그냥 서핑 하셨죠? 제가 봤어요.
네.
저 서핑 진짜 잘해요.
거짓말하지 마요.
저, 저 진짜 저 그 보드 타고 지금 계속 올려다 말았어요.
아, 진짜요? 아, 나도 오늘 비 와가지고 서핑 얼마나 몇 번 해봤는데요?
<laughs> 저, 저 아까 중간에 그거 타고 왔는데? 두 시간.
어? 아니 아니 처음 가봤어.
태어나 처음 두 시간.
처음?
근데 뭘 이게
나도 처음 가봤어. 근데 계속
저, 저, 저 잘한, 저 잘한대요.
아니면 뭐 집어넣으세요?
서서 한 번도 그 내가 빠져 빠진 적이 없었어.
얼, 얼마 내고 했어요?
뭘
오만 이천 원?
아, 진짜요? 강습도 하는데?
어, 강습이랑 이제 조금 한, 한 시간이나 삼십 분 정도 자유시간. 어, 무엇인가 너무 이거
또 얘기해야 돼.
저요?
포장 낭비하는 거.
비를, 비를 몰고 다녔어요. 아, 서피비치. 서피비치도 가고 그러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안 가가지고.
여러분, 저 너무 졸려요. 잠을 많이 못 자서요. 아무튼 여기는 구청이고요. 아, 이 영업 허가가 안 나가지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제가 <laughs> 잠깐 막, 막간 타임을 이용해서 자세가 이렇게 우리 사무실이 두 개의 칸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에도 기존 세입자의 영업 허가가 들어가 있었고 여기에도 영업 허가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그 가운데 벽을 터서 이렇게 한 통으로 사용을 하게 됐죠. 근데 둘 다 영업 허가를 빼야 되는데 사업자 폐업 신고만 하고 영업 허가 폐업 신고는 안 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한 달 전부터 계속 얘기를 했어요. 이거 영업 폐업 신고를 따로 해야 된다. 뭐 구청에서 하기 어려우면 정부이십사에서 하면 된다 했는데 했대요. 안 돼 있잖아. <laughs> 아까 얘기하다가 끊겼는데 아! 신호 걸렸어. 이, 삼 분이면 끝날 일을 하루 종일 구청에 있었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공무원분이 잘못한 게 아니에요. 그 전 세입자들이 제가 계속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처리를 계속 안 해서 제가 영업 허가를 받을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내가 계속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아 이제 처리가 저번에 이제 했다고 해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준비들은 다 해서 왔는데 또 안 빠져 있는 거지. 그래서 또 이제 구청 직원분이 전화를 하셨는데 피씨방을 가서 처리를 하시겠다고. 그리고 이제 저도 따로 카페 준비하는 거를 기간을 안 잡고 그냥 부동산 일하면서 처리를 천천히 천천히 하다 보니까 어느덧 한 달 반이 지났어요. 아, 여러 가지로 저 요즘 너무 힘들었어요. 여러분, 제가 파이브 잡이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사업자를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수익 창출을 하는 게 창구가 다섯 개예요. 그러니까 파이브 잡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진짜 이제는 이게 내 한계다. 너무 힘들어서 더 이상은 일을 못 벌리겠다. 그러니까 일을 새로 벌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기존에 하던 일에서 추가하는 거, 예를 들어 뭐 강의 특강 넣는 거나 온라인 수업 여는 거나 이런 것조차도 진짜 진짜 안 돼요. 도저히 할 수가 없어. 아무튼 그래서 올해 제가 딱 계획한 것들을 무사히 끝까지만 마무리하는 게 저의 목표고, 내년에는 일을 좀 줄여야 될 것 같다라고 아까 저희 직원들이랑도 그 얘기를 했거든요. 밥 먹으면서. 내년에는 이제 뭐 상하반기를 좀 분리해서 제 업무들을 많이 정리를 해가며 안정화시켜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세무서에 왔습니다. 오늘 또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지금은 거의 멈췄는데 아까는 비가 진짜 폭풍, 폭우가 왔고요. 서울에는 물난리로 막 반지하가 물에 잠기고 차가 물에 떠내려가고 이것 때문에 난리 난리를 했어요. 근데 진짜 대전은 다른 거는 모르겠고 뭐 놀 것도 없고 볼 것도 없고 그러긴 하는데 자연재해에서만큼은 진짜 꽤 평화로운 것 같아요. 내가 모자이크하기 싫으니까 이렇게 흔들면서 얘기를 할게. 그래서 이거 영업신고증. 아, 요금은 두 번 냈어요. 이만 팔천 원, 이만 칠천 원인데 이만 팔천 원은 영업신고 수수료, 이만 칠천 원은 등록면허세. 면허세를 제가 중개사무소 중개업으로도 등록면허세를 일 년에 한 번씩 내고 있고, 이번에는 휴게음식점으로도 추가로 등록면허세를 매번 매년 내야 되고, 위생교육도 매년 들어야 됩니다. 들어가서 사업자 등록증을 다시 받을 거예요. 그럼 안녕! 뿅! <laughs> 저 사무실에 다시 들어왔는데요. 우리 직원들이 다 미팅에 나가서 사람들이 없어요. 그래서 없는 김에 이런 기회가 흔치 않거든요. 저는 항상 무슨 눈치 보면서 영상을 찍게 되는, 왜냐면 일에 제가 방해가 될 수가 없으니까. 아무튼 그래서 지금 커튼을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 커튼을 지난번에 설치를 했는데 얘기를 못 드린 것 같아서 한번 쳐볼게. 있는 거야 마는 거야?
뭘 이렇게 안 쳐줘? 이거는 그냥 대부분은 항상 묶어놓는 그런 인테리어용이에요. 원래는 제가 예전에 다른 사업을 하고 싶을 때 또 욕심이 많은 친구지 않습니까? 이런 하얀색 커튼으로 천장을 용용 이렇게 파도 치듯이 그렇게 인테리어를 옛날부터 하고 싶었는데 우리 사무실은 층고가 낮아요. 다른 상가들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생활 하는데 불편함은 없지만 그래도 층고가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효과를 하면은 오히려 더 방해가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조명도 조심해야 되잖아. 우리 다른 남자 직원들 머리 부딪히려고 하니까. 뭐 하나 이렇게 찝어주는 거 한 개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반대편으로도 볼게요. 그래서 여기 끄트머리를 어... 집게. 집게야 사무실에 많지. 그냥 여기에서 일단 촬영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게 제가 계속 못 찍은 여름 룩북. <laughs> 여름 룩북을 찍어야 되는데 지금 여름이 다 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 찍을 수 있으면 찍을 생각이에요. 근데 옷을 사무실로 또 어떻게 다 들고 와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러고 찍는 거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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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문제는 조명이 좀 주황색이야. 지금 또 오늘 비도 많이 오고 우중충해가지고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 커튼도 애매하고 이 전신 거울을 놓을 데가 마땅히 없거든요. 이쪽 벽에는 지금 횡하게 비어있는데 패브릭 포스터를 가, 가져다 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이 거울 때문에 거울이 여기가 베스트 아니야? 딴 데 어디? 냉장고 옆에 걸리적거리고 거울을 이렇게 하면은 너무 문 들어오자마자 반사가 돼요. 저 전기함을 막기에는 또 이쪽으로 틀 수가 없어요. 저 냉장고를 여닫아야 되니까 여기 카운터, 포스기 쪽을 거울로 반사되면은 다른 손님들이 거울을 이용을 못하고. 아, 이거 테이블! 테이블은 보셨나? 테이블 보셨어요? 이렇게 일단 작은 테이블을 두 개를 똑같은 거 샀어요. 원형 테이블이고 계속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사 인 테이블, 뭐 소파를 놓을까 말까 했는데 이 동선이 여기 주방, 이 싱크대 쪽으로 가는 동선이 막혀요. 일단은 책상을 먼저 사본 게 두 개만 놓을지 한 개 더 해서 세 개를 놓을지를 봤는데 세 개, 세 개까지 놓으면 너무 좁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작은 편이에요. 육십, 지름이 육십이에요. 다른 거는 칠십, 팔십, 천 이렇게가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로 육십을 했어요. 왜냐면 우리는 베이커리나, 그러니까 빵이나 잼이나 뭐 크로플 이런 다른 음식들을 판매하는 게 아니라 딱 커피만 판매를 할 생각이잖아요. 꼭 판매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 사무실에서 같이 앉아있는 공간, 몇몇 분들 이미 여기에 앉아 계신 손님들이 있어가지고 세 잔이 올라가도 될 것 같죠? 그쵸? 여기에 커피 땅땅땅 이렇게 세 명이 먹어도 되고 두 명이, 웬만해선 두 명이니까 두 명도 충분할 거라고 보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정리를 한 다음에 사무실 투어를, 사실 이 정도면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 그래도 정리를 해서 사무실 투어로 최종, 최종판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